많은 환자분들이 시원하게 트림이 나오지 않고 나올 듯 말 듯 하면서 공기가 목 부근까지 차오르거나 다시 내려가는 듯한 느낌을 받는다고 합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바로 위장 안에 가스가 차 있는 것이 아니라 위장 윗부분, 식도에 공기가 차 있는 위장 상부 트림 현상입니다. 이때 대개 환자들이 억지로 꺽꺽거리면서 트림을 유발하는데 이때 나오는 트림에는 위장 안의 가스와 달리 음식 냄새가 거의 나지 않고 양이 많지 않아 가스가 아주 조금씩 배출이 되거나 또는 가스 배출이 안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명치 아래 복부가 답답한 것이 아니라 가슴 부근이나 목 부근이 오히려 더 답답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성적으로 인위적으로 트림을 잘하는 사람이나 명치나 복부보다는 가슴 쪽이 답답하다고 하면서 트림을 하는 분들에게 다음과 같은 경향이 많습니다. 첫째, 삼키는 근육과 횡격막 근육을 자기도 모르게 일부러 수축시켜서 트림을 유도하려고 합니다. 흔히 억지로 꺽꺽거리면서 트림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둘째, 이런 트림 환자들은 식도의 내부 감각이 지나치게 예민해져 있습니다. 아주 소량의 공기에도 마치 많은 공기가 꽉 차 있는 듯한 심한 팽창감을 느껴 트림을 하게 됩니다. 셋째, 자신이 삼킨 소량의 공기를 증상의 경중에 상관없이 습관적으로 배출을 하게 됩니다. 넷째, 이러한 트림은 음식 섭취와 무관하게 나타나고 트림할 때 음식 냄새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 다섯째, 대체로 트림 소리가 크게 나서 사회생활이나 일상생활에 지장을 초래합니다.
Belch and belch until it got the pressure off. Belch and belch until it got the pressure off.
여섯째, 이 유형의 트림 환자 중에는 불안증, 강박증, 신경성, 과식증 환자가 많습니다.